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섬의 야경을 구경시켜드리고 친구 섬까지 놀러가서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저희 섬 입구예요. 비눗방울이 언제나 반겨주고 있고 오늘 별똥별 보는 날이라서 이렇게 별똥별도 오고 있습니다. 준이 집을 지나서 저희 저녁 마을회관, 마을회관이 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마을회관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마을회관 옥상으로 올라오시면 항상 이렇게 시골 풍경을 마음껏 느낄 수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멍하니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너무 풍경 멋있지 않아요? 여기서 티비도 보고 여름 분위기로 선풍기 바람도 맞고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 슬리퍼까지 정말 현실감 넘치지 않나요? 이제 내려오면 여기로 와서 짜자잔! 너무 이쁘죠? 어떤 거냐면 다리 두 개예요. 이렇게 정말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는 거의 초반부에 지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면 정말 시골 풍경스러운 이런 갈대밭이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쉬기 정말 좋고, 이쪽으로 오면 이호가 공방을 운영해요. 여기서 장작도 패고 버섯도 키우고 그리고 이렇게 도자기까지. 때마침 문이 열려있으니까 들어가 봅시다.
짜자잔! 이호야. 이호 집은 이렇습니다. 이 옷이 이호가 입으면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여기 케이크, 이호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호가 케이크는 안 먹어봤을 것 같아서 케이크로 준비해봤습니다. 음? 디저트를 <laughs> 좋아한대요. 케이크도 많이 먹어봤나봐요. 곧 대회가 열린다고 하네요. 아니 이렇게 막 떡도 찍고 토끼 공방도 하고 이러는데 한 케이크를 먹고 막 그런다니까. 여기는 제가 성격이 급해서 되게 한꺼번에 가로질러서 가는 그런 공간을 제가 꼭 만드는데 그 공간 중 하나입니다. 짜자잔! 여기는 어떤 거냐면 컨셉이 오른쪽은 마녀 공장이에요. 이쪽은 거대한 성탑이었는데 이 지금은 폐허가 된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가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실험 도구나 이 거울 있잖아요. 이런 거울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공간입니다. 여기 되게 공부를 많이 한 흔적이 있고 이렇게 살림의 흔적이 있어요. 마녀 이 집도 꽤 멋있습니다. 일단 전체 다 꾸미진 않았는데 여기 봐봐요. 이렇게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 바닥을 딱 처음 본 순간 아, 마녀 집도 꾸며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꾸몄어요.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나머지는 다음에 구경시켜드리고 하고 이런 아주 좀 음산하고 어딘가 입구 같은 이런 느낌. 어, 바퀴벌레를 제가 죽였나봐요. 바퀴벌레가 있었나봐요. 일단 갑시다. 그리고 옆에는 무너진 성이 있는데 이렇게 호랑이가 갇혀있습니다. 무섭죠? 여기 또 이렇게 빠져나가는 길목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이런 시장 분위기, 시골 분위기를 좋아해서 넣은 공간인데 저기 봐봐요. 저기 가오나시가 있어요. 가오나시랑 토토로가 이렇게 야식을 즐기는, 그리고 저 병들이 짓고 있는 게 뭔가 토토로 배경음악 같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또 라면, 라면 가게, 새벽 라면 가게. 자, 이제 대망의 야경입니다. 멋지죠? 제가 여기를 진짜 만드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는데 막 처음에 이 단 했다가 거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 해놨다가 다시 부수고 다시 쌓고 막 중간에서 오도 가도 못해서 강제 종료하고 이러면서 키운 야경입니다. 정말 고생 많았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정말 좀 슬럼과 같은 그런 곳이 있어요. 짜잔! 이런 낡은 아무도 안 올 것 같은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주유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지나서 여기는 은둔한 낚시꾼이 여기서 생활을 하는 그런 곳이에요. 뭔가 어떤 컨셉이었냐면요. 처음 만들 때 이 사람이 옛날에 실험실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모종의 이유로 은퇴를 하고 나중에 기자가 돼서 다시 그 실험 장소 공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거긴 이미 모든 사람들이 다 사라진 뒤였고 그 사람은 가지고 온 차랑 카메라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여기서라도 먹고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또 어쩌면 과거에 자기가 뿌리 내리고 살았던 곳인데 버리고 가면 자신의 존재 자체도 사라지는 것 같아서 자기는 여기 공간이 불법적이고 정말 싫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다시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에서 이유 모를 미련을 가지고 생활하는 그런 컨셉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뭔가 조금 외로워 보이게 음 그렇게 했어요. 다 일 인 가구, 놓고 간 카메라도 있고 공사 중인 그 옛날 폐허 공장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낮에도 보면 좋지만 저녁에 봐도 좋은 그런 공간. 여기는 제 집터 고추. 자, 이제는 집에 들어가 볼 거예요. 헐, 바퀴벌레가 생겼나봐요. 일단 여기는 여기는 제 집이에요. 이쁘죠? 응? <laughs> 바퀴벌레 때문에 나갈 것 같아요. 음, 일단 저도 나갈게요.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풀을 끼고 아름다운 길이 있습니다. 짜자잔. 이것도 여름을 그리워하면서 겨울에 만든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스박스가 좋은 게 옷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옷을 또 갈아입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이런 곳도 예쁘죠? 뭔가 저는 이걸 하면서 느낀 게 버스 정류장 같은 공간도 좋아하고 되게 조각조각 있는 그런 공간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살짝 외로워 보이고. 여기는 <laughs> 노래방인데 이런 노래방입니다. 여기서 오면 이걸 꼭 튕겨줘야 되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 식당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 낙엽이나 벚꽃잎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낮에 보면 더 이쁜데 이런 공간이에요. 이런. 그리고 여기는 이런 이런 공간입니다. 제가 집을 꾸밀 때 좀 실용적인 것에서 생각을 많이 해서 있는데 못 앉고 이런 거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공간에 가볼 수 있고 모든 공간에 앉을 수 있도록 최대한 만들었는데 이건 <laughs> 도저히 안 됐나 봐요.
그리고 여기입니다. 너무 이쁘죠? 카페. 카페예요. 빵도 일부러 제가 맛있어 보이는 빵들만 열심히 구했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접속하니까 키가 헷갈려요. 그리고 여기는 앞 영상에도 나왔던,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쁘죠? <laughs> 오늘 쭈니가 카메라에 많이 나오네요. <laughs> 쭈니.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그리고 뒤에는 귀요미 집. 귀요미 집입니다. 음, 잡초를 뽑아주고 여기가 제 집, 은방울꽃이 피는 곳이에요. 어. 여기 또 버스 정류장. 어이구. <laughs> 아니 쭈니가 가는 곳마다 다 있어요. 아니 그리고 다 포즈를 잡고 있어. 이 밤에 이 밤에 이쁘죠? 여기는 재스민 집입니다. 짜자잔. 재스민이 졸고 있으니까 말을 걸어볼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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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흠, 흠.
뭐라도 줄게요. 음, 음, 줄 게 없어요. 음, 그리고 아, 어디를 보여줘야 될까? 어, 들어간다. 제스민 집 보여드릴게요. 근데 잘지도 몰라요. 잔대요. 짜자잔. 여기도 정말 신경 많이 쓴. 짜자잔. 이런 공간이. 여기 또 정말 정말 막 만들고 엎고 만들고 엎고 그 야경을 가장 많이 뒤집어 엎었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가장 많이 뒤집어 엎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깥에서 씻는 공간이랑 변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푸딩. 푸딩 있어요. 푸딩. 그리고 잡초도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는 너무 이쁘죠? 여기 또, 여기 또 버스 정류장입니다. 가운데 앉아있는 거 봐요. 짜자잔. 짜자잔. 이런 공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또 버스 정류장 같은 곳이 있죠? <laughs> 화이트보드? 필요 없어. 스포츠 유니폼? 그것도 필요 없어. 살게. 자, 그러면 써볼까요? 오, 오. <laughs> 이거 뭔가 이렇게 생긴 핀택인가? 그 동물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돌려주도록 <laughs> 할게요. <laughs> 어, 어, 이거 주면. <laughs> 아니, 이거 주면 얘 이거 쓰고 다니는데. 음, 이제 이거 쓰고 다니겠다. 옷은 이쁜데. 여기는 그 제가 우르술라를 좋아해요. 제가 우르술라를 좋아해요. 여기가 우르술라 집인데 제가 그 어렸을 때 백한 마리 강아지에 나오는 악역도 좋아했고 우르술라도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우르술라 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아래 상어떼, 우르술라 쫄병, 그리고 여기 마녀, 거울. 그리고 여기는 그 물약 제조하는 곳. 그리고 이렇게 황금꽃과 이런 공간. 너무 이쁘죠? 근데 여기가 카메라로 찍으려면 잘 안 찍혀서 이런, 이게 더 이쁜데 이렇게 하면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로 가면 바다에 앉아서 사색에 빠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뭔가 이렇게 혼자 앉아있으면 동물의 숲은 되게 되게 슬픈 것 같아요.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예전 영상에서 보여줬던 패치가 만든 스핑크스랑 스핑크스가 키우는 강아지, 그리고 노래 부르는 곳. 그리고 여기는 거래소. 여기 딱 사십 개 넘게 놓여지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이거 이쁘니까 이쁜 곳에 올려둡시다. 이렇게 하면 이쁩니다.
지금까지 야경 소개였고요. 그동안 봐주셔서, 아니야, 그동안이라 그러면 헤어지는 것 같으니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야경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짠! 짠! 그러면 짠! 아니, 지금까지 저희 야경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친구 집으로 놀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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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 낮으로 들어올게요.